당근도 유통기한이 있는 거였어요? <laughs> 이래 왜 이래? 말랑말랑해졌어. 뜨거워. 음. 오늘 내일은 밤비행이 있는 날입니다. 어제 우간다에 다녀왔는데요. 와, 비행시간이 진짜 길어가지고. 음. 맛있어. 제 마지막 납작복숭아. 제가 아까 말했나요? 오늘 밤비행 있다고? <laughs> 자고 일어났더니 기억이 안 나. 오늘 내일 밤비행 있고요. 오늘은 뭄바이, 인도 뭄바이에 가는데 무려 무려 첫 동기 비행입니다. 제가 같이 저희 같은 배치에 <clears throat> 동기 중에 동갑 친구가 딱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랑 이제 자주 놀러 다니고 하는 건데 마침 그 친구랑 같은 비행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둘 다 아주 오늘을 잔뜩 기대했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밤 비행 진짜 안 좋아하잖아요. 제가 잠도 많고 그러니까. 근데 오늘 비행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비행 갔다 오고 내일 밤 비행 한 번 더 갔다 오면 또 오프입니다. 그러니까 더 잘 견딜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바로 앞집에 애기 둘 있고 그렇게 내 가족이 사는데 매번 아침 열 시쯤 들어왔다가 지금 이 시간 되면 꼭 나와요. 여기가 진짜 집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궁금해. 여기가 무-, 어떤 용도인지. 놀이방인가 그냥? 오늘은 오랜만에 비행이 기대가 되는 날이니까 준비를 하면서 그냥 썰 좀 풀어볼까 봐요. 저희는 그 베이스 공항이 샤르자 베이스예요. 그래서 그냥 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는 다 샤르자에서 출발을 하는 비행이고요. 아주 간혹 라스알카이마, 근데 차로 한 사십오 분? 한 시간 안 되게, 좀 안 되게 걸리는 그런 도시에서 출발을 하는 비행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달에 그게 두 번이 있는데 얼마 전에 처음 다녀온 거예요. 회사에서 라스알카이마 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다 같이 크루들끼리 버스를 타고 라스알카이마 공항으로 가서 거기서부터 이제 브리핑하고 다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새벽에 출발하는 거였어요. 세 시 반쯤에, 새벽 세 시 반쯤에 샤르자 회사에서 라스알카이마로 출발을 하니까 다 잘 시간이잖아요, 원래. 피곤하기도 하니까 저도 잤고 크루들도 아마 다 잤을 거예요. 전 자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 네팔 여자 크루 한 명이고 사무장이 시리아 남자였고 한 명이 Egyptian 남자 크루였습니다. 근데 이제 시리아 사무장이랑 네팔 여자 크루랑 앞 갤리를 맡고 저랑 이집트 남자 크루랑 뒷 갤리를 맡았어요. 그쪽은 다 아랍어를 쓰니까 그 남자 크루 둘이서 시작 전부터 계속 아랍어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회사 규칙 중에 그냥 그런 게 있어요. 일할 때는 공용어가 영어니까 영어만 사용을 해야 한다는 그런 규칙이 있는데, 아니 뭐 어차피 저도 한국 크루 있으면은 최대한 안 그러려고 하지만 이제 대화 나눌 때 한국어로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기들 나라 말로 대화한다고 해서 뭐 소외감을 <laughs> 느끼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전 그때 뭐 쉬면 되니까 그냥 둘이 계속 Arabic으로 대화를 하길래 말이 되게 많다, 남자 크루 둘인데도 그냥 빨리 비행하고 빨리 가야, 가고 싶다 집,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 크루들이 좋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가지고. 근데 그 Egyptian 남자 크루가 되게 잘 챙겨주는 거예요. 막 초콜릿도 계속 챙겨주고 이제 아무래도 뒤쪽에서 같이 일하다 보니까 계속 붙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막 농담도 치고 막 그러면서 사실 Egyptian 남자 크루들이 그 flirting이 너무 심하기로 유명을 해요. 그래서 조심을 해야 한다고 다들 할 정도인데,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경계심을 가지고 일을 했답니다. 근데 한국인 그 여자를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냐고 물어봤더니 한국인 여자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아시아 여자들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다 바꿔줬다고? 그래서 저로서는 되게 고마웠죠. 나 한국인인데 그렇게 좋, 좋게 말을 해주니까. 이 크루가 카타르에서 일을 하다 왔는데 그래서 이제 일본 되게 좋아한다고? 일본 비행? 그래서 저도 일본이 제 최애 여행지였을 정도로 일본 여행 정말 좋아하거든요. 일본 분위기. 그래서 뭐 그런 거 얘기하다가 한국에 대한 관심도 되게 많아 보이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은 세종대왕을 얘가 알고 있을 정도예요. 그 세종대왕이 나라를 너무 사랑해서 그 중국어 말고 독자적인 글자를 만들었다 이런 것도 알고 있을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horoscopes 맞나? 그 어떻게 하다가 그 별자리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이 외국 사람들은 그 우리 엠비티아이처럼 별자리에 되게 그걸 하나 봐요. 그 별자리에 따라서 막 오늘의 운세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그 horoscopes 단어가 그 천문학이라는 단어를 몰라가지고 그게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설명을 해줘서 아, 그게 별자리구나 이렇게 깨닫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내가 어, horoscopes 천문학이라는 단어도 영어로 몰랐는데 물고기 자리, 사수 자리, 물병 자리, 천칭 자리 이런 걸 내가 영어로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 크루가 이러는 거예요. Aquarius가 물병 자리인데 물병 자리가 Aquarius인 걸 모르니까 아, 우리는 water bottle <laughs> 제가 너무 직역을 해서 말을 한 거죠. 그랬더니 걔네가 막 웃으면서 시리아 사무장도 뒤쪽에 와서 같이 장난쳤거든요. 계속 계속 같이 놀았거든요. Water bottle? 그러면 자기는 oxygen bottle 자리라고, 그럼 자기는 뭐 데스크 자리라고 뭐 이렇게 진짜 장난을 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나는 진짜 물병 자리 그냥 직역한 건데. 그리고 또 그러는 거예요. 걔네가 그 꽃게 자리도 말하면서 내가 그것도 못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crab 이렇게 말해서 꽃게, 우리는 꽃게 자리가 있다 하니까 걔네가 <laughs> 이렇게 할 때 꽃게 꽃게 소리가 나서 꽃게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난 너무 그게 웃긴 거야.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이 어? 장난치겠다고 아주 그렇게 막 웃겨주니까 그래서 막 웃었죠. 그래서 아무튼 그 별자리로 아주 엄청 그냥 저를 웃겨줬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아주 둘 다 그냥 제가 마스크 벗을 때마다 예쁘다 예쁘다 아주 칭찬을 해주고 뭐만 하면 귀엽다. 그래서 거의 삼촌과 조카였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또 그 Egyptian crew가 저한테 초콜릿을 주길래 아, 나 이제 그만 먹겠다 했더니 사무장이 너 이미 자체로 너무 sweet해서 얘는 sweet 안 먹어도 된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실수를 했죠. 막 웃으니까 Egyptian 남자 크루가 초콜릿을 까서 제 볼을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제 보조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랬어요. 그랬더니 사무장이 <laughs> Egyptian crew한테 너 지금 이 초콜릿 더 달게 먹으려고 꿀에, <laughs> 꿀에 찍은 거냐면서 아주 그런 주접을. 그래서 보니까 이거를 pickup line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주접 댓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갑자기 저한테 어? 너 어디 아프지 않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갑, 너무 뜬금없잖아. 그래서 어? 나 어디 아프냐고? 계속 되물었어요. 그니까 그 Egyptian crew가 너 하늘에서 <laughs> 떨어질 때 아프지 않았냐면서. 그래서 제가 맙소사를 육성으로 얼마나 내뱉었는지 몰라요. 진짜 맙소사. 그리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카리프트 쓰냐. 그래서 어 당연히 카리프트 쓴다 했더니 아, 너 카리프트 없으면 자기가 나 데려다 주고 싶어서 물어봤다. 카리프트는 시간 안 맞으면 좀 기다, 한 시간도 기다려서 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thank you죠. 그래서 너 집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저랑 정반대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거기 안 살고 너랑 반대에 산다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아, 비행할 때 또 한 번 이랬다. 그 사무장이 저한테 남자친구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남자친구 없다 했더니 막 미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뭐 괜찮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다 각자 또 일을 하러 갔는데 했더니 걔가 그러는 거예요. 나 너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고 싶었는데 부끄러워서 못 물어봤다. 집에 데려다 주면서 그러는 거예요. 너 남자친구 없이 지내는 거 괜찮냐 해서 내가 어, 완전 괜찮다. 뭐, 뭐가 뭐 그거냐 했더니 너 완전 strong girl이라면서. 근데 저는 아무래도 그 Egyptian 남자들이 flirting이 심하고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아, 저 완전 질색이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걱정했거든요. 뭔가 얘, 뭔가 번호 달라고 할까봐, 연락처 달라고 할까봐. 그래서 그것도 걱정했는데 완전 그냥 집 데려다주고 깔끔하게 빠이빠이. 그래서 더 좋았어요. 그냥 비행 끝나고 더 아, nice한 crew였다 느끼게 된 그런? 물론 이제 모든 Egyptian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까지 겪어본 사람들의 데이터에 의하면 그냥 Egyptian 남자 크루들이 제일 무서워요. 안 맞고 저랑. 살짝 불 같은 면이 일반적으로 있기 때문에 일단 그 crew nationality가 이집트다 하면 그냥 좀 겁먹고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아, 근데 전혀 그 크루야말로 제가 이집트 사람들 생각하는 거에 대한 인식을 바꿔준 진짜. 아무튼 진짜 제가 했던 비행 중에 제일 재밌는 비행이었어요. 아주 둘이서 그냥 웃겨주려고 저를. 그래서 Egyptian crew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 지금 크루 두 명이 너한테 <laughs> flirting하고 있으니까 한 명만 골라라. 또 그리고 저한테 또 지금까지 다른 크루들 중에서 너한테 너 힘들게 하는 애 있냐. 자기들이 복수해주겠다. 아무튼 진짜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원래 쌍꺼풀 테이프는 놀러 갈 때만 붙이는데 오늘 붙여봤어요. 그만큼 오늘 비행이 기대된다는 거지. 입술은 이따가 빨간 거 바를 거고 너무 신나서 준비를 일찍 해버렸네. 전 그럼 마저 준비하고 이따 친구 만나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늘 향수는 요 아이젠버그 러브 어페어. 제가 원래 한국에서 뭐 이것도 한국에서 좋아하긴 했지만 한국에선 센 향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있는 향수 중에서 구찌 길티를 제일 덜 썼었어요. 향이 제가 가진 것 중에서 제일 약 세가지고. 그리고 또 바이레도 블랑쉬를 제일 좋아했는데 여기 오니까 그 비누향이라는 향 특성이 너무 약한 거예요. 다른 향수들에 비해서. 그래서 블랑쉬는 놀러 갈 때만 쓰고 일할 때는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방금 뿌린 향도 센 향은 아닌데 흔한 향이 아니라서 제가 좋아합니다. 짜자자자잔 짠. 신발. 전 이제 이 현관문 쪽에 이거를 달아가지고 그 아이디 카드랑 시계 귀걸이 까먹으면 안 되는 것들 여기다 놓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그 친구가 취업 선물 해준 건데 이거 저희 유니폼이에요. <laughs> 이 리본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볼 때마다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갑시다.
Too much busy, huh?
Too much busy. 발 완전 동그란데 안 보여요.
먹을 때 말고는 없죠.
Guys, just one thing I want to highlight for uh, during the demo is playing.
그러면 어, 이것만 너 지금 없지, 승계. 아니면 boarding 끝나고 할까?
आपको खुशामदीद करते हैं। जैसे कि फिल वक्त बोर्डिंग जारी है, बराह करम तस्दीक कर लें कि आपने अपनी दस्ती।
이제 곧 갑니다. 뭄바이로. 짠, 이렇게 crew meal이 따로 실립니다. 네, 오늘 저는 짠, 미트볼 골랐어요. 다음에 레몬 케이크, 제 최애, 요즘 제 최애입니다. 다음.
진짜 저희가 레이오버 하는 줄 알고 너무 신났어요.
아니, 갑자기 이게 그 가끔씩 그 항공기가 문제가 있으면 그 layover 하거든요. Unexpected. 아, 근데 그거 한 대에서 나 진짠 줄 알고 믿어서 아, 진짜 뭐지? 호텔 있어야 되나? 나가야 되나? 고민했는데 구라였어.
근데 현지가 진짜 순수한 게, 아니 누가 봐도 수상한 얼굴이고 <laughs> 저한테 뒤에서 원래 그 크루가 윙크했거든요. 근데 그 기류를 못 알아채고 진짜인 줄 알고 머릿속으로 혼자 혼자 상상을.
<laughs> 아니, 언제 했어? 윙크를? 싫어? 저희 뭄바이 왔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뭄바이 공항이 진짜 커요.
돌아갈 때는 더 바쁠 것 같아요.
우리는 지쳤습니다.
낡고 지쳤습니다.
<laughs> 멘트 짠 거 아닌데. 어땠어요, 오늘?
어, <laughs> inbound 너무 행복했고요. Outbound 지옥 같았습니다.
Outbound가 행복했지.
아, outbound 뭐래. 야, 저 지금 정신, 정신 나갔습니다.
보이시죠? 정신이 나갔습니다. 근데 오늘 rest시잖아요? 전 오늘 밤 비행이 또 있습니다.